참 추석을 맞이해서 좋은 현상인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자연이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인간이 어떻게 거스를 수가 없죠. 자연에 순응해서 살아야 하는 것이 인간의 지혜라고. 결국 지혜라고 하는 거, 또 깨달음이라는 거는 어, 사물을 잘 분석하는 겁니다. 잘 분석한다는 거는 모든 거는 순리대로 시간이 되면은 오는 거고, 그것은 전부 모든 것이 연결돼서 나타난다고 하는 거, 그리고 시간 공간의 인연이라는 거, 결국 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그냥 순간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부 인연이 있어 나타난다는 거, 필요해서 나타난다는 거, 그거를 잘 알면은 모든 거는 인연법이다. 그거를 잘 받아들여라. 그리고 거기에 자기 중심으로 좋다 나쁘다 하지 말라 하는 그런 거겠죠. 오늘은 모처럼 만에 임제록 교재 이백삼십 쪽입니다. 십사 다시 삼십 번 한 단락만 하겠습니다. 모처럼 하니까 십사 다시 삼십 번은 두 단락이 있는데 한 단락만 오늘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원문의 번역을 보면 대덕이요, 그러니까 큰 스님들이요, 그대들은 옷을 잘못 알지 말라. 그러니까 임제스님 그대로가 어, 임제스님에게 배우러 오는 스님들에게 큰 스님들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대덕이라. 그러니까 결국 모든 존재의 가치에 대해서 인정하는 분입니다. 자, 지금은 아직 자기의 존재를 발휘하지 못했지만 공부를 해서 깨달으면 자기의 존재 가치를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큰 스님이 될 수 있다. 그런 뜻에서 아마 큰 스님이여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스님들이여, 그대들은 옷을 잘못 알지 말라. 옷은 제 스스로 움직일 수 없다. 사람의 능히 옷을 입을 수 있다. 청정한 옷이 있고 생사가 없는 옷이 있으며 보리의 옷과 열반의 옷이 있으며 조사의 옷과 부처의 옷도 있다. 큰 스님들이여, 다만 소리와 명칭과 문구 따위에만 있을 뿐 모든 것은 옷에 따라 변화하는 것들이다. 배꼽 아래 단전으로부터 울려 퍼져서 이빨에 딱딱 부딪혀 그 글귀와 의미를 이루는 것이니 이것은 분명히 환화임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짧은 글귀에 우주의 진리가 다 들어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인생 전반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사물을 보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생각을 해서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 거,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큰 스님들이여, 그들은 옷을 잘못 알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옷이라는 거 있습니다. 옷은 어, 이거는 조사스님의 말씀이고, 경전 글귀에 해당시키면 결국 반야경의 색입니다. 형상입니다. 그죠? 그리고 유죠. 어떤 모습, 어떤 상대, 어떤 말, 어떤 행동들이 다 옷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옷을 잘못 알지 말라. 걸리지 말라. 상대의 모습에 걸리지 말라. 그런 뜻이겠죠. 옷은 제 스스로 움직일 수 없다. 사람이 능히 옷을 입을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결국 옷 자체, 형상 자체는 사람이, 사람이 생각하는 데 있어서 옷을 입을, 입는다는 거죠. 결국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냐에 따라서 나쁜 사람이 될 수 있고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옷을 입을 수 있고, 또 장사하는 사람이 옷을 입을 수 있고, 정치인의 옷을 입을 수 있고, 또 학자의 옷을 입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옷을 입을 수 있죠. 결국 이건 직업이라도 할 수 있고 그분의 현, 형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또 부연 설명하죠. 임제스님은 청정한 옷이 있고 생사가 없는 옷이 있으며 청정한 옷이 있다. 좋은 뜻으로 얘기했죠. 청정한 옷이란 항상 상대와 관계 속에서 좋게 하는 겁니다. 상대도 좋은 쪽으로 인도하고 자기도 좋은 쪽으로 인도하고 걸림이 없죠. 그렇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그런 세상 속에서 상대를 인도할 수 있는, 상대를 인도할 수 있는 그 자기가 되려면 마음의 구애가 없어야 됩니다. 무가애, 무가애, 무고유공포라고 반야심경에서 얘기하고 있죠. 걸림이 없어야 돼요. 걸림이 없다는 것은 상대가 나빠도, 상대가 잘못해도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관계를 해서 상대에게 자기 잘못을 알 수 있게 하고 스스로 깨닫게 할 수 있게 하고, 더욱 더 나아가서는 자기도 그걸 배우고 자기에게도 이익이 되고 자기도 성장이 되는 것까지 가야지만이 청정한 옷이 될 수 있고, 또 생사가 없는 옷이 있다 그랬어요. 생사가 왜 없어요? 생사는 변화하는 건데, 근데 변화에 움직이지 않고 변화에 걸리지 않으면 무생사, 무생법인, 생사가 없는 옷이 되는 겁니다. 보리 옷, 열반의 옷이 있다. 보리라는 건 깨달음이죠. 깨달음이라는 것은 결국 공을 깨닫는 거죠. 열반이라는 것은 공을 깨달아서 자기가 마음의 욕심, 마음의 걸림이 없어진 걸 열반이라 하죠. 그러니까 보리 옷, 열반의 옷이라는 것은 결국 우주에 있어서의 어떤 전체적인 모든 거를 자기가 알았다는 거죠. 자기가 우주 하나가 된 거, 자기는 모든 것에 걸림이 없는 거. 그렇지만 세상에는 걸림이 있죠. 그 걸림 없는 것을 자기가 받아들여서 걸림 없는 것으로 승화시켜서 상대에게 이렇게 해줘야만이 보리의 옷이 있고 열반의 옷이 있는 거예요.
자기 혼자의 생각 갖고는 보리의 옷과 열반의 옷은 없습니다. 착각이지. 자기 아무리 깨달음을 열었다 하더라도 상대와 관계에서 상대를 구제하지 않으면 그런 깨달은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 다음에 조사의 옷과 부처의 옷이 있죠. 결국은 인상은 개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 개성 나름대로의 조사가 될 수 있고 부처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조사가 되는 것, 부처가 되는 거는 깨달음에 대해서 열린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서 보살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보살의 옷은 자유자재예요. 자기 마음대로 도깨비처럼, 도깨비 황매처럼 뚝딱 하면은 내가 상대의 옷을 입을 수 있고 또 제삼자의 옷을 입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옷을 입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그 상대를 한 단계 더 좋은 옷으로, 걸림없는 옷으로 갈아입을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보살입니다. 그 다음에 큰 스님들이요, 다만 소리와 명칭과 문구 따위로만 있을 뿐 모든 것은 옷에 따라 변하는 것들이다 그랬어요. 보세요. 전부 말이지, 전부 글이지, 전부 뭐예요? 호칭이지, 전부 누구누구지. 그럼 말뿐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옷을 입는 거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의 깨달음이 있는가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옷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그 사람의 말, 행동, 그리고 어느 사물에 대해서의 관계법, 생활방식, 이거라고 할 수 있겠죠. 옷이라는 거는 한번 자기 생활하고 연결시켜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꼽 아래 단전으로부터 올려나와서 이빨에 딱딱 부딪혀 그 글귀와 의미를 이루는 것이니 그것은 분명히 환하 임을 알아야 한다. 환하라는 거는 헛개비, 실체가 없는 거라는, 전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없어지는 거예요. 과학에 보면 물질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거는 인연 따라 이것이 되고 저것이 되고 다만 변화했을 뿐이지, 생사 변화했을 뿐이지 하나도 고정된 실체는 없어요. 전부 공에서 와서 전부 공으로 돌아갑니다. 그 공에서 나와서 공으로 돌아가는 그 중간 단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옷을 입을 뿐이에요. 근데 그 옷도 상대가 입지만 내가 상대의 옷을 바꿔 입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 돼야지만 이 공부가 완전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누구나 다 똑같은 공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왜? 우주와 하나니까. 근데 그거를 모르니까 자기 업에 따라, 조상으로부터 받은 업에 따라, 까르마에 따라서 자기 옷을 입죠. 생각도 마찬가지고 옷이라는 거는 전체적인 표현이죠. 잘 보십시오. 근데 모든 인간은 공통 분모예요. 다 똑같습니다. 예를 들면 물이라고 하는 거는 액체죠. 물이 얼면 얼음이 되죠.
물이 또 얼면은 또 눈이 되죠. 또 물이 녹으면 수증기로 변하죠. 또 수증기로 변해서 그 또 원소로 들어가면 에이치 투오라는 분자, 산소로 되죠. 수소 분자, 산소 분자. 그죠? 결국 그 전에는 뭐예요? 원자죠. 근데 잘 보십시오. 얼음에는 물이 없어요. 물에는 얼음이 없습니다. 눈에는 물이 없습니다. 수증기에는 물이 없어요. 근데 똑같이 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 에이치 투오라는 원소와 또 축축한, 촉촉한 것은 다 똑같단 말입니다. 단지 연에 따라, 온도 변화에 따라, 기후에 따라 이것이 되기도 하고 저것이 되기도 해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좋은 사람이 나빠지기도 하고, 갑자기 나쁜 사람이 좋아지기도 하고, 실수한 사람이 성적을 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변하는 겁니다. 전부 인연 따라 변하는 거예요. 때문에 자기가 자기 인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되는가? 항상 상대의 입장이 되어줄 수 있고, 항상 말을 할 때는 선택해서, 잘 선택해서 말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자기 인생에 대해서 한 번쯤은 뒤돌아봐라. 이것이 진짜 자기 인생의 옷인가? 아니면 더 좋은 옷이 있는데 내 욕심 때문에, 내 집착 때문에 그 옷을 못 입고 있는가? 살이 찌면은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못 입잖아요. 그죠? 살이 빠져도 좋은 옷을 못 입어요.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하나에 천만 원짜리 옷이라도 자기 몸에 맞지 않으면 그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결국 자기가 선택하는 좋은 옷을 입기에는 자기가 몸을 관리해야 하듯이, 자기가 인생에 있어서 좋은 인생 가려면 자기가 그 인생에 있어서 자기 변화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이거를 그냥 들어버리고 끝마치면 땡이고, 이거를 실천하려고 자기에게 적용시켜서 하나라도 자기를 바꾸려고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면 이거는 오늘의 공부는 뭐 성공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실천하라, 반야바라밀, 육바라밀을 실천하라 하고 반야심경에서는 촉구하고 있죠. 또 한 단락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십사 다시 삼십 번에 옷 입은 것에 속지 말라. 그러니까 결국 상대의 겉모습에 속지 말고 자기의 겉모습에 속지 말라. 인연 따라 다 변한다 하는 거 잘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 단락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질문 있습니까?